자, 373번 문제 봅시다. 자, 정사각형이 나와 있어. 자, 네 변의 길이가 같을 것이고 내각의 크기도 같은데 대각선에 의해서 앞에 얘기했지만 45도 되지. 45도 되지. 동그라미 치자. 야, 작사가 이거 전부 45도일 거야. 이거 알아야 돼. 앞에서 선생님 너무 중요하다고 했다. 다시 한번 더 얘기한다. 자, 정사각형 이렇게 했단 말이야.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 친구들 알고 있죠? 내각의 크기도 같은데 여기만 표시할게. 자, 대각선으로 이렇게 잘라버리자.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나머지 90도를 나누어 쳐먹으니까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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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이해 갔습니까? 결국에 이건 뭐냐면 이 정사각형이라는 새끼는 대각선에 의해서 뭐가 되는 거야? 사각형의 내각이 어떻게 되고 있다? 2등분 되고 있다. 이런 것도 느껴야 돼. 맞지 않습니까? 얘가 지금 정확하게 내각이 2등분 되지. 이해가 갔습니까? 안쪽에 있는 각이. 이해가 갔나요? 자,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ABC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 친구들. 왜 그런지 좀 얘기해 줄게. 잘 봐봐. 지금 얘가 또 뭐가 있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수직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있는 정보가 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얘는 난도가, 정사각형은 난도가 확 떨어져. 근데 이 당연한 정보를 쓰지 않아서 또다시 난도가 올라가고 되게 모순적이야. 지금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얘가 지금 대각선이 10이니까 이쪽도 12가 될 거고 얘가 얼마 됩니까? 6 되겠죠. 이해가 안 나요? 그럼 얘도 얼마 돼? 10아 6 될 거 아니야. 얘도 얼마 돼? 10아 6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상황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지금 보면 여기가 뭐 하고 있으니까 직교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선분 AC가 밑변이 되고, 그리고 맞습니까? 선분 BO가 높이가 될 거야. 얘가 height, 높이가 되고 2분의 1배 이렇게 때려버리면 되겠죠. 그럼 2분의 1배 밑변 얼마입니까? 12cm. 높이는 얼마죠? 얘가 직각이니까 6cm. 이래 되겠지. 이게 답이겠죠 뭐. 6, 6에 얼마입니까? 너무 어렵나? 36 되겠지. 36제곱센티미터. 2번이 답이 되겠죠.